On fait déguster sans obligation.
이게 각 나라 전통 음식들이 엄청 많네.
그런가?
너무 맛있겠다. 와, 오늘 부시엄만 안 먹어도.
와, 어, 이거 알제리에서 많이 봤. 이거 호신용으로 칼 하나씩 갖고 다니면 좋겠다. 어차피 난 비행기 기내에 타야 돼서 못 가져가지만.
납작복숭아다.
와,
아니, 까르푸엔 이제 납작복숭아가 안 나와.
어, 그래?
어.
어, 이거 딱 알제리식이다. 어, 이거, 이거 알제리 그거야. 한정.
아, 진짜? 아, 너 맨날 먹는 거?
어, 어.
빵도 맛있는 거 많이 파네.
그니까.
그 파스타 있네.
어.
Un retour en vélo.
아, 이거 그거다. 옛날에 그 유튜브 쇼츠에 나온 그 막 횡격막인가 뭔가로 막 이렇게 싸가지고 만든 거 있잖아.
아, 어, 어, 맞네, 맞네.
한국엔 안 파는. 어, 그지?
그 비주얼 신기하다.
어, 그물망 같이 생긴 거.
그러니까.
어, 순대국이다.
와, 와, 맛있겠다.
다 기름, 다 기름으로 구운 감자.
어, 아, 진짜네. 와, 이거 뭐야?
그린, 그린빈.
악티초크.
아, 저거 아직도. 이거 저거 어떻게 먹는 거야? 납작복숭아 맛있겠다.
와, 진짜 신기하다. 치즈가?
올리브도 엄청 많네. 맛있겠다. 저 다리로, 저 다리 나오면 건너가자.
그러자.
응. 과일 같은 건 여기서 사야겠다. 여기가 훨씬 더 싸네.
오,
까르푸 좀 비싸거든.
아, 여기서 사야겠네.
다만 여기서 살려면 프랑스어를 좀 더 잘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지.
그치.
와, 냄새 미쳤다.
아, 고추 짝도네. 어,
와,
아, 뭐,
오징어 있다, 오징어.
와, 해산물이다.
어, 오징어 먹고 싶다.
어, 와, 오징어.
아, 나 이렇게 여기서 낙지 이런 게 먹고 싶은 거야.
그래서 일요일마다 여기가 여는 걸 알았으니까 자주 와, 종종 와야겠다.
아, 음, 어,
바이올린 공연이야.
그러네. 와, 와, 진짜.
어느 땐 다 열두 시에 문 열더라고.
맞아, 점심 그런 것도 다 열두 시에 열더라. 생각해보면 우리나라가 엄청 부지런한 거긴 하네.
그 옆에 미술샵도 있어.
와,
밥 먹기 전에 싹 둘러보고 밥 먹고 바로 코르들리에로 가 빠지자.
그러자. 콜드, 콜드, 아, 코르델리.
코르들리에. 저 다다는 어.
여기로 가야 되나?
아, 찾아야 돼. 다다는 거 어딘지 헷갈려.
어, 그러니까.
구석에 숨어 있어. 아, 여길로 빠져야 돼.
한국인이 있네.
어?
<laughs> 한국 사람.
아, 그래?
응, 지금 이거 울리지?
어, 그러네? 열 시 사십오 분?
응. 여기는 십오 분마다 종을 치더라고.
아, 어,
아씨에도 오셨는데, 씨.
그러니까, 어.
아, 취하고 있어, 씨. 여기.
아, 저 시계에서 울린 거야?
응, 응. 저기, 가들방 바로 앞에 있는 아가씨 있지, 아가씨.
응.
저기가 우리 밥 먹을 때야.
어,
응. 아이고, 강아지가 아주 발랄하네.
저,
얘네들은 강아지를 그냥 막 지하철에도 태우고 다니더라.
어, 맞아. 동물 친화적인 것 같아.
어. 식당에도 막 들어오고, 그, 뭐지?
맞아.
가게에도 막 들어오고. 러시아. 이거 봐봐. 칠십오 유로? 가난한 유학생들은 꿈도 못 꾸는 가격이구나.
그치. 구경만 해야지.
여기 성당도 들어갈 수 있는 건데 들어가자.
되겠다. 오케이. 여기는 근데 항상 이렇게 물건 같은 거 파는 거 아니에요? 오늘 시장을 쓴 거야?
아니야, 일요일이라서 그런 걸걸?
아, 시장이 쓴 거구나, 여기도.
어. 일요일마다 장, 장사하는 것 같아.
와. 도자기, 하- 도자기 하면 또 한국인데.
어. 다 개인이 만든 걸 거 아니야.
그러니까. 이천 도자기 이런 거 와야, 와야 돼.
오늘 그 할머니 안 나오시네.
어?
그 여기 앞에 이렇게 어 나오셨다. 저 할머니가 저 노란 조끼 입은 할머니가 앞에서 이렇게 돌리시거든.
어. 뭘 돌려?
그러니까 막 그 풍금이라 해야 되나?
어.
근데 이렇게 돌리면 음악이 자동으로 나오는 거야. 오르골 마냥.
우와.
저 저 노란 저 저분 맞나? 아, 아닌 것 같다. 근데 오늘 안 나오셨네. 원래 이렇게 돌리면 노래 나오는데.
아.
얘 어우.